오늘은 일반 테이블을 이렇게 직소로 잘랐어요. 그래서 지금 자른 게 보이죠? 옆에 이제 직소 보이죠? 그 블랙데커의 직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싸구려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찍은 이유는 요 길이를 이제 대충, 그러니까 좌식 책상을 일반 책상 주워와서 이제 좌식 책상을 이제 만들어서 이제 높이를 조절해야 되는데 높이가 어느 정도 될지 이제 모르잖아요. 그래서 대충 지금 잠시 멈춰놓고 지금 대충 높이가 35, 34 정도 돼요. 그래서 보통 좌식 책상은 30이나 28, 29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작아요. 그래서 이 정도가 적정한 것 같아요. 35 정도, 34 정도, 그쵸? 남성의 이제 키죠. 남성의 경우. 여성의 경우는 좀 작아도, 앉은 키가 작아도 상관없겠지만 남성의 경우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책상을 주워와서 이제 좌식 책상으로 만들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쵸? 그래서 이 끄트머리부터 이제 재세요. 재서 이제 자르면 되죠. 그 높이를 측정해서 전체 높이에서 높이에서 그 뭐지? 35를 될 때까지 자르면 되죠. 그래서 이 자로 재고 자르고, 그 다음에 사포 있죠. 가장 큰 사포로 해서 이 끄트머리가 제대로 안 잘려요. 그러니까 삐딱하게 잘려요. 그러니까 삐딱하게 잘렸을 경우에 약간 겉에는 이렇게 야스리 치듯이 약간 해주고, 약간 삐딱해도 상관없어요. 삐딱해도 상관없으니까 그 상태에서 빼빠로 가장 두꺼운 빼빠로 이제 밀어주세요. 나무를 대고, 나무 대서 이렇게 쭉쭉쭉 밀어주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돼요. 그 상태에서 여기다 니스칠을 한번 해주던가, 니스칠을 걸리면 한참 걸리니까 저는 이제 다용도 목공용 본드를 발라서 이제 그걸 닦아줬어요. 지금 닦은 상태인데 그렇게 해도 되고, 좀 하루 정도 말려놓는 게 좋은데 저는 이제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해서 닦아버렸는데, 목공용 본드를 발라서 하거나 에폭시를 발라서 5분이면 굳는 에폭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거나, 그런 다음에 이제 종이 호일이 있어요. 종이 호일을 웬만하면 안 붙거든요. 그러니까 종이 호일을 여기다 깔아서 이렇게 깔아 놓은 다음에 나중에 이제 벗기면 되겠죠? 굳으면 5분 이상 지날 때, 그쵸? 그러네요. 별 영상 아닌데 이 높이 과연 좌식 책상은 얼마나 높아야지 되나 그거죠. 그래서 이제 그 높이 기준, 그쵸? 좌식 책상은 이제 30에서 그 다음에 35까지. 저는 이제 남성이니까 35가 적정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폭은 굉장히 넓을수록 좋아요. 이 옆에 다리 들어가는 폭, 저거 폭이 아니라 옆으로 폭 있죠? 옆으로 이제 벌었을 때 양반다리 안 하는 게 좋고, 그쵸? 대충 그러네요. 이거의 폭은 잠시 멈춰놓고, 이거의 옆에 폭은 78, 그러니까 80 정도 되죠? 예, 80 정도 되는 게 좋다. 그쵸? 이게 폭이 짧아버리면 다리가 이제 이렇게 들어갈 때 이렇게 꼬부리고 들어가기 때문에 척추에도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니까 다리를 넓게 벌릴 수 있는 폭이 좋겠죠. 그래서 이제 대충 옆에 폭까지 잘 설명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거 다리 이제 좌식 책상 딸려와서 이제 자르는 거 설명할 뿐이죠. 그래서 블랙데커 이거 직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 쓰거나, 직소가 사실 어려워요. 반듯하게 자르는 거는 후라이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땡그랗게 돌아가는 그게 더 좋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좀 위험하거든요. 이것보다는 좀 더 위험해요. 그래서 반듯하게 자르는 거 그게 가장 최강이에요. 최강인데 위험할 수 있고, 이거는 이제 동그랗게 자를 수 있다. 그쵸? 이거는 장점이 동그랗게 자르는데 안성맞춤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기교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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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는 거, 아니면 네모칸 파는 거, 그런 거에 많이 쓰는데, 아무튼 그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를 이렇게 예리하게 탁 각져서 딱 자르는 거는 동그란 펜이 도는 그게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양 내서 자르는 거는 여기 직소가 좋다. 그쵸? 근데 아무래도 그러죠. 요즘은 이렇게 이렇게 덜덜덜덜 해서 아래 위로 이렇게 덜덜 이렇게 해서 막대기 모양을 자르는 것도 있죠. 근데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반듯하게 자르지는 못하고 그냥 어떤 이런 곳에 이렇게 그냥 모양을만 낼 때 좀 이렇게 어렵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삐딱하게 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그렇죠. 근데도 이렇게 팔 때, 요 구석에 팔 때는 그게 더 좋죠. 이렇게 막대기처럼 이렇게 덜덜 떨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괜찮고. 그러니까 장비가 다 있어야 돼. <laughs> 집에 가정에 하나씩 있어야 돼. 직소는 가정에 하나씩 있는 게 좋아요. 그 펜 도는 것도 그렇고 언젠가는 쓰니까, 그쵸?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테이블 자르는 거 대충 허접한 아무것도 내용이 아닌데 설명해 봤습니다. 이상입니다.